자, 오늘은 오른쪽 스트레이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스트레이트는 이러한 자세에서 상대방의 이 턱을 공격하는 그러한 것이 되겠고, 조금 자세를 낮추면 복부를 가격해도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또 마찬가지로 주먹이 부딪히는 각도는 사십오 도, 또한 가장 파워가 나오는 그 각도는 어깨와 동일한 선상이 가장 파워가 많이 나오는 각도이겠습니다. 이렇게 쳐도 이렇게 쳐도 파워가 줄어들게 되는 그런 현상을 가져옵니다. 그래서 항상 어깨와 동일한, 이렇게 돌 때, 이 주먹을 칠 때 항상 뒤에 다리는 돌고 어깨와 허리는 돌아서 체중으로 이 마지막 펀치의 마무리를 해주는 것입니다. 자, 잽 없이 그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 힘으로 때리는 것이 아니라 어깨와 이것을 체중으로 때리는 것이기 때문에 이건 갖다 대는 것입니다. 가볍게. 자, 이런 식으로 가볍게 갖다 댑니다. 이것이 라이트 스트레이트인데 이것이 원, 투라고 하는 것으로 바뀌면서 왼손은 빠르게, 오른손도 빠르게. 그래서 이것은 세게 치는 것이 아니라 빠르기가, 스피드가 파워가 되는 그러한 것입니다. 다 보십니다. 이런 식으로 가볍게 백을 칠 때도 너무 세게 때릴 생각 마시고 가볍게 원, 투 빠르게. 앞으로 이것은 제가 글러브를 끼고 다시 이 샌드백과 같이 하는 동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